매년 10월 하늘굿이 열립니다. 한 해의 결실을 감사하며 신명으로 풀어내는 예술 대잔치. 새로움에 대한 갈망이 춤으로, 노래로, 퍼포먼스로 발현하는 시간. 예술로 하나 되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진주를 확인하십시오. 1948년 영남예술제로 시작한 개천예술제는 굴곡의 현대사 속에서도 한국전쟁, 11.6 사태를 제외하곤 해마다 빠짐없이 개최된 불굴의 아이콘. 이후 국가원수가 개제식에 참석한 최초의 예술제이자 예술문화 분야 신인 발굴 등용문으로 명성을 떨쳤습니다. 제67회 개천예술제는 변화를 추구하며 새로움을 담았습니다. 희망을 주는 문화, 위로가 되는 예술, 다양한 콘텐츠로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으며 문화예술이 가진 창의성으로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합니다. 10월 3일부터 10일까지 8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67회 개천예술제는 펴자, 나누자, 안아보자라는 슬로건으로 먼저 시선을 끌었습니다. 개제식을 시작으로 문화예술 경연, 체험 행사, 각종 전시회 문화공연까지 총 10개 부문 60개 행사로 꾸며져 진주의 밤과 낮을 빈틈없이 채웠습니다. 특히 행사 기간과 긴 추석 연휴가 겹침에 따라 관광객 배려 차원에서 행사 일정을 조정해 운영 능력에 박수를 받았습니다. 서재 개제식은 3일로 통합해 간소화하고 주간 가장행렬은 6일, 야간 가장행렬은 5일과 6일로 나누어 개최했습니다. 올해 개천예술제는 진주대첩이라는 일관된 주제를 주요 행사를 통해 부각시킴으로써 진주가 간직한 임진왜란 승전의 기쁨을 모두 함께 나누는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개천예술제의 백미로 꼽히는 주간 가장행렬은 진주성 영남포정사를 출발해 촉석문과 인사광장을 지나 시가지에 이르기까지 가장행렬단에 보내는 열렬한 환호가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시민 공모를 통해 선정된 가장행렬단은 진주향교 유림 등 모두 22개 팀 2천여 명이 참여해 시민 참여의식이 돋보였습니다. 이틀에 거쳐 진행된 야간 가장행렬은 10여 개 팀 1000여 명이 참여한 화려한 역사재현 행렬로 진주성, 중앙광장을 걸쳐 진주중학교까지 시민과 함께 어우러진 거리 퍼레이드를 선보여 우천 속에서도 뜨거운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개천예술제 대표 프로그램인 창작 뮤지컬 촉석산성 아리아와 진주대첩 승전 재현 행사가 정부 지역 대표 공연예술제 지원 공모 사업에 5년 연속 선정, 행사 진행 비용 전액을 국비 지원받음으로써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관광자원으로 개발한 성공 사례로 손꼽혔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 막을 올린 촉석산성 아리아는 순식간에 관객을 사로잡으며 작품의 완성도 면에서 극찬을 받았습니다. 문화예술축제로서 개천예술제의 가장 중요한 콘텐츠 중 하나인 문화예술경연은 시작 전부터 세간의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음악, 국악, 무용, 문학, 미술, 사진, 연극, 연예 등 9개 부문 18개의 전국 규모 대회가 열린 가운데 올해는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인물이 탄생할 것인가 참신한 신인 발굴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 개천예술제가 예술인의 등용문이라는 말을 더욱 실감나게 했습니다. 축제 기간 내내 남강과 진주성 일대는 거대한 무대이자 전시장이었습니다. 가족 단위의 참여가 많아 더 분위기가 좋았던 진주 역사 골든벨. 진주성 특별 체험 행사인 경상 우병영 체험은 역사가 깃든 체험으로 관광객들의 지지를 받았고, 개천 미술대상전 입상작과 전국 휘호대회 입상작을 비롯해 한중 사진교류전, 분재 전시 등 각종 전시회도 풍성해 다양한 예술 세계에 대한 간접 경험의 기회가 늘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진주성 특설 무대, 진주대첩 광장, 남강 야외 무대 등에서는 관광객과 시민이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다양한 공연 프로그램이 진행돼 축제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축제 기간 매일 저녁 남강 야외 무대에서 펼쳐진 남가랑 열린 마당은 청소년 대축제, 가을밤 어쿠스틱 페스티벌, 국악 무용 경연대회 수상자 앙코르 공연 등 다양한 주제의 공연으로 채워졌고, 진주 전통예술의 또 다른 저력, 진주 오광대 정기 공연, 흥과 멋으로 가득했던 대한민국 농악축제, 전국 궁도인들의 한마당 큰 잔치, 진주시장기 전국 남녀 궁도대회, 모든 연령의 지지를 받은 진주가요제, 함께 즐길 수 있어 더 좋았던 여민동락 박장대소 공연까지 예술문화 축하 행사도 더할 나위 없이 풍성했습니다.
그 외에도 2017 진주 실크 박람회, 125년 역사의 진주 민속 소싸움 대회, 제22회 시민의 날 행사 등 다양한 동반 행사들이 함께해 더욱 알차게 축제를 채웠습니다. 문화예술 풍물시장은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로 축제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21세기에 등장한 16세기 화포들, 새로운 전시가 눈길을 끄는 가운데 서예가들의 휘호 시연과 유명 화가의 현장에서 그림 그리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특히 예술 공연 등을 개최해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축제 기간 내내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축제 마지막 날 펼쳐진 진주대첩 기념 한마당 행사는 남다른 스케일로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내빈과 읍면동 30개 풍물단, 진주성 취타대와 타악 등 1000여 명이 함께한 칠암동 남강 야외 무대에서 진주 시내까지 화려한 거리 퍼레이드, 주 행사장인 광미사거리에서 열린 시민난장 퍼포먼스 초청 공연, 임진왜란 425주년을 맞아 진행된 진주 스타일 합동 공연과 플래시몹 등 진주 시민의 자긍심을 높이는 화합의 잔치였습니다. 진주대첩 기념 한마당 행사는 진주대첩의 정신을 기리는 특화 행사이자 차별화된 관광상품으로 육성하기에 손색이 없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화포 발포와 불꽃놀이로 축제의 대미를 장식하며 8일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대한민국 축제 1호, 지방 종합예술제의 효시 2017 개천예술제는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전통예술과 현대예술이 만나고 최고의 지역축제로서 위상을 정립한 지난 67년. 그 긴 시간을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든든한 지렛대 삼아 시민과 소통하는 축제, 예술로 하나 되는 축제, 미래로 도약하는 축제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